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제가 본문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 것이며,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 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사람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되기를 시작하거든 어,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의 환난과 인자의 오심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군대에 에워싸이는 날은 멸망의 날입니다. 이 날은 구약에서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되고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이 날의 이름은 징벌의 날입니다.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미치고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또 이방에 사로잡혀가는 징벌의 날입니다. 너무도 끔찍한 날인 것입니다. 땅에 사는 사람 중 그 누구도 피하기 힘들고 모두가 고통을 당하는 날입니다. 어, 또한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찰 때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되는 고통의 시간이 지속됩니다. 여기서 이방인은 예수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을 말합니다. 이방인의 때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이 땅을 심판하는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그 기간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때가 찰 때까지 예루살렘은 고통당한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고통은 예수님 이후 총 두 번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사십 년 후 예루살렘 성전이 이방인이라 불리는 로마인들에 의해 산산이 부서진 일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이 몸입니다. 이 몸은 육체, 옛 자아, 옛 예루살렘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 육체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이 예루살렘은 이미 죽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믿음 안에서 사는 사, 삶이란 사도 바울의 외침처럼 옛 예루살렘인 이 육체, 옛 자아, 나는 날마다 죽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예루살렘의 멸망에 쓰인 이 징벌의 날은 과거, 현재, 미래를 관통하는 날입니다. 과거 옛 예루살렘 성은 군대에 에워싸여 에이디 칠십 년에 멸망했고 이천이십오 년 지금 우리의 이 육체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한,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이 세상을 탐하다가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머지않은 미래에 이제 주님 다시 오시면 바벨론이라 불리는 이 세상은 완전히 멸망할 것입니다. 징벌의 날에는 여러 징조가 있는데요. 일월 성신, 즉 해와 달, 별들의 징조가 있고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혼란한 중에 곤고합니다. 쓰나미와 해일뿐만 아니라 바다 생태계가 파괴됨으로 사람들은 세상에 임하는 여러 기이한 상황들을 보며 기절할 정도로 무서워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어, 이것은 예루살렘이 이방인에게 짓밟히는 징벌의 날에 일어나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징벌의 날은 언제일까요? 그날은 바로 오늘입니다. 아담의 불순종 이후 이 땅은 늘 징벌의 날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와 사망, 징벌을 끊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육체가 못 박혀 완전히 죽는 곳입니다. 오늘은 예수께서 갈보리, 갈보리 언덕에서 지신 그 십자가를 우리가 함께 지는 징벌의 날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나의 이 육체가 요구하는 모든 요구를 담대히 거부하고 그 요구를 십자가에 못 박는 바로 그 날인 것입니다. 징벌의 날은 나의 과거를 못 박고 나의 현재를 못 박고 나의 미래를 못 박는 것입니다.
나의 육체로부터 나오는 모든 꿈과 모든 비전을 예수께서 주신 나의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때론 선해 보이고 때론 옳아 보여도 나로부터 출발한 모든 것은 절대적으로 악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사랑하는 더함교회 성도 여러분, 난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 조금 나은 것 같아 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이 육체에는 선한 것이 없고 선한 것이 없는 상태에서는 모두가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명확히 아는 사실은 우린 오늘도 선함이 없는 이 육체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어, 이 육체는 징벌의 날에 멸망당할 옛 예루살렘이라 어, 불리우는데요. 어, 예수께서는 우리의 이 육체의 멸망을 선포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이라 불리는 우리의 이 육체는 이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며 날마다 세상에 짓밟힙니다. 옛 예루살렘의, 옛 예루살렘이 심판의 대상이 되어 어, 군대라 불리는 이방인들에게 짓밟힌 것처럼 우리의 이 육체 또한 심판의 대상이 되어 세상에게 짓밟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일매일 우리가 숨쉬며 살아가는 동안 수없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징벌의 날입니다. 하지만 심판이 진행되는 이 징벌의 날에도 우리에게 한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예수님이 이제 구름을 타고 하늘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그러니 심판받는 중에도 우리는 굳건히 일어나 머리를 들어야 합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우리의 머리를 들어 신랑 되신 당신을 맞이하게 하실 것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 죄를 대속하셨던 예수께서 우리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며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 인내했구나 라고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이 육체가 요구하는 모든 것을 담대하게 끊어버리고 일어나 머리를 들고 예수 오심을 맞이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